혹시 보석 십자수의 매력에 빠져보신 적이 있나요? 디즈니 포켓몬 보석십자수 어린이 DIY 비즈 캔버스형 인어공주 DBS021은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창의적인 즐거움을 선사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디즈니의 매력적인 인어공주 디자인을 통해 보석 십자수의 세계로 안내합니다. 중급 난이도로 설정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도전할 수 있는 적절한 난이도를 제공합니다. 구성품으로는 비즈, 도안, 트레이, 고체풀, 벽걸이용품, 대조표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준비물 없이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리뷰 작성 시 100% 포인트 지급 이벤트를 통해 구매 후에도 추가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남녀 공용 제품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디즈니의 마법과 함께 보석 십자수의 세계에 빠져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